안녕하십니까. RN전자 조대준 과장입니다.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망원시장입니다. 오늘은 망원시장에 맛있는 걸 먹으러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 한번 나시면 망원역 2번 출구에 망원시장 한번 오셔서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망원시장의 옛날 꽈배기 오뎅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고로케도 한번 먹어볼게요. 점심시간인데 줄, 이빠이, 와, 엄청 장사 잘 돼요. 엄청 장사 잘 돼요. 자, 망원시장의 대표 고로케 먹어봤습니다. 그 옆집에 어묵 먹어봤는데요. 어묵은 700원, 고로케는 각각 1,000원씩인데 모르겠어요. 방송보다는 그렇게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놀라운 사실이 이 건너편 쪽으로 이 월드컵 시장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 월드컵 시장이 있는데 너무 분위기가 다른 것 같아요. 이 월드컵 시장은 장사가 굉장히 슬로우한 편인데 이 망원 시장은 엄청나게 사람도 많고 맛집이 많습니다. 이 길 하나 차이를 두고 손님이 그렇게 차이가 있는 거 보니까 참 신기하게도 하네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한번 시간 나실 때 한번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점심시간인데 대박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망원시장의 우이락, 대박. 풀테이블이에요, 풀테이블. 망원동 대박집 2탄 from 하노이. 점심시간인데 완전 대박입니다. 안에 풀테이블이고 사람들 꽉 차있고, 망원시장 엄격히 따오면 나와서 바로 오른쪽에 보면 하노이 베트남 음식인데, 와, 진짜 대박집 많네요.